이형지를 한번 제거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 자, 요렇게 이제 스티커를 데코타일에 붙이셨다면 요 위에 이제 덮어져 있는 요 이형지를 떼줘야 요 반대편에도 접착력이 있어서 이제 바닥에 붙겠죠.
네. 네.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네.
그래서 요거는 사실 이렇게 손으로 해도 뗄 수는 있어요. 뗄 수 있는데 예, 좀 이제 번거롭다 보니까 이제 쉽게 뗄 수 있는 방법이
네. 번거로우니까요. 네. 쉽게, 쉽게 뗄 수 있는 방법이, 어, 보통 댁에 있는 스티커나, 어, 투명한 테이프, 네.
네, 이렇게 뭐, 네, 아니면 저희 네, 그렇게 써주셔도 되고, 아니면 저희 뭐 리무벌 스티커로 해가지고도 이렇게 접착력이 있는 부분에 네,
리무벌 스티커로, 네. 네. 자, 이쪽으로 해서 한번, 네.
이렇게 네, 이 접착력에 보이시나요?
네. 떨어졌습니다. 네.
접착력으로 이 이형지가 쉽게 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자, 여기도 있죠.
보세요. 네.
여기도 요거를
모서리를 꾹 누르셔서 떼시면 쉽게 떨어지세요.
요렇게 잘 떨어지죠.
네.
네, 정말 떼기 쉬워요.
네. 생각보다 잘 떨어지네.
그러면 이형지가 떨어지고 나면 저희 요 새로고침, 새로고침 요 마크가 사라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
네.